안녕하십니까. 초실 토이. 자, 레고 프렌즈 사일공삼육. 자, 정글 구조대, 정글 구조대가 됐습니다. 정글 구조대. 자, 이렇게 사진을 보면은 정글을 구조할 수 있는 정글에서 예, 정글 구조 차량, 헬리콥터. 자, 헬리콥터랑 차량이 있는 그런 세트가 되겠습니다. 레고 구조대. 어떤 동물을 구조하러 출발 한번 해볼까요? 자, 차량이, 구조대 차량이 있고, 여기 들것이 있죠, 들것. 자, 동물이 저, 저기 징검다리에서 위태위태하게 있는 구조를 기다리고 있는, 다리가 이렇게 무너져 가지고 구조를 기다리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자, 동물이 지금 아, 나 좀 구해주세요 하고 지금 기다리고 있죠. 네, 구조됩니다. 네, 지금 출발하겠습니다. 네, 구조를 기다리고 있는 동물, 지금 헬기를 타고 동물을 구조하러 출발하려고 있는 모습. 조그만 아주 헬기, 일 인용 헬기죠. 자, 동물을 구조하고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동물을 구조, 여긴 동물을 구조할 수 있는 구조물이죠. 구조물이 있고요. 식물 표현도 잘했고 정글 표현을 아주 잘했습니다. 정글 구조대 아주 재미있는 제품 되겠습니다. 아주 예쁜 분홍색 차량도 있고요. 구조대원 한 명, 구조대원 두 명이 있지요. 자, 정글 구조대 이렇게 차량이 두 개, 아니 차량이 한 대, 헬기 한 대 해가지고 이렇게 구조물도 있고 이렇게 구조할 동물도 하나 있는 그런 세트, 작은 세트가 되겠습니다. 자, 요 세트로 재미있게 한번 놀아보시고요. 초실토이 구독도 좀 해주시고요. 좋은 하루 되십시오.